생각해보면 내일 휴일이라서 오늘 켠왕 시작하면 내일까지 해도 괜찮겠네? 에이, 설마 근데 제가, 아니 근데 여러분 솔직히 삼백 그거 그렇게 오래 걸리겠어요? 아니에요 여러분, 저 진짜 켠왕 다 하고 미련 없이 성공하면은 십 분 멘트 치고 가버릴 거임. 어. 아, 여러분 방송 빨리 끝나도 뭐라 하기 없기. 아! 아! 너무 싫다. 백십구네. 한참 멀었네, 한참. 어, 에이아이인가 봐. 어, 뭐야? 아니네? <laughs> 뭐야, 이걸 엠 십육으로 헤드샷을 맞춰? 아니, 이게 헤드가 뚫려? 아이씨. 나도 에이아이인가? 데스캠 보자고? 와, 미션 성공. 와, 와, 해봐야 잘 가? 야, 사백오십사 딜이다. 캬! 아, 여러분, 어떻게 이렇게 방송을 짧게 하고 가겠어요. 그죠? 아유, 아직 한지 두 시간 오십 분밖에 안 됐네. 아유, 너무 짧다. 그죠? 약속은 지켜야지. 아니에요. 아이, 참. 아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. 협상 없고 칼방종 한댔잖아. 아니. <laughs> 아니, 방종 안 합니다. 아니, 방종은 조금 이따가 해도 되지 않나, 흠.
아 정말 블린 방송을 보고 싶지만 블린이가 히그단과의 약속을 어기는 그런 쓰레기는 아니니 어쩔 수 없이 보내줘야겠네 유유.
아, 켠왕 성공했는데 왜 싫어 안 가? 아니, 아니, 그게, 음. 하, 이거 참 곤란, 곤란하네요. <clears throat> 아. 어, 다들 그럼 저, 점심 맛있게들 먹고, 어, 점심 마, 맛있게 먹, 먹, 먹고, 해, 해봐. 아, 안, 안녕.